아유. 아니, 저도 데뷔했을 때 학생이었거든요. 그 맞나? 제가 열아홉 살 때 티저가 나와가지고 그 노란색 교복을 입고 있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. 어, 제가 어느덧 이렇게 솔로 앨범이 나와서 어, 여러분들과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저는 어, 뭐 카이로서 가수로서 이제 뭐 멋진 모습도 보여드리고 저의 꿈을 어, 향해 달려가는 거지만 그것보다도 어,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어, 제가 힘들 때도 어, 어떤 일이 있어도 어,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계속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. 아휴. 네. <laughs> 왜 이렇게 다들 길게 썼어요? 고삼인데 올해 들어 가장 웃고 행복했던 순간이 오빠가 나 혼자 산다에 나온 걸 봤을 때예요. 그거 한 시간 보기 위해서 전날에 미리 공부를 얼마나 해뒀는지 몰라요. <laughs> 항상 솔로 대박 응원합니다. <laughs> 시간 나시면 제 수능도 대박 응원해주세요. 수능 대박. <laughs> 이거 몇 명 보고 있어? 구십만 명 보고 있는데. <laughs> 야, 어떡해. 여러분 감사해요. 아, 이렇게 해서 제가 다 읽어봤는데요. <laughs> 다 읽어봐야 되는데 몇 개 못 읽어서 죄송해요. 아, 콧물이 나와요. <laughs> 고, 고마워요. 어, 저는 뭐 <laughs> 많은 거 바라는 것보다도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우, 너무 고맙고요. 아우, 지금 <laughs> 앨범 발매까지 오 분 정도 남았는데요. 아쉽지만 오늘 브이라이브는 <laughs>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오늘 브이라이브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이렇게 혼자 하게 돼서 사실 굉장히 기분이 이상한데요. 어, 그것보다도 너무 떨렸어요. 왜 떨렸냐면 어, 원래 저 잘 안 떠는데 제가 솔로 무대는 해왔었지만 어, 제가 평생 춤춰오면서 제가 항상 꿈꾸고 바래왔던 그런 무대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<laughs> 백만 분이 보고 계시는데요. <laughs> 이 라이브에서 뭐 이런 걸 가지고 와가지고 백만 분 앞에서 제가 울고 있네요. 곧 발매되는 제 첫 번째 <laughs> 솔로 미니 앨범 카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음악방송 비롯해서 더 많은 더 다양한 콘텐츠로 우리 엑소엘 연말 따뜻하게 꽉꽉 채워줄 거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럼 저는 <laughs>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카이였습니다. 안녕. <laughs> 어떡해.